안녕하세요. 경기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오산시 초평동은 제1회 초평동 한마음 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오산시 초평동 체육회가 주관하고 초평동 단체연합에서 후원한 제1회 초평동 한마음 체육대회가 지난 18일 오산초등학교에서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초평동 체육회는 시민의 날 체육대회, 바람개비축제, 초평 습지축제 등 해마다 동민화합을 위한 장을 마련하기 위해 물심양면으로 노력해왔습니다. 이번 한마음 체육대회는 연일 반복되는 폭염에 가까운 관내에서 어린이, 청소년, 학부모 등 가족 단위로 참석하여 시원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다양한 홍보부스와 이벤트 행사 등을 통해 단순한 체육대회가 아닌 즐기고 체험하는 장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주민들의 호평을 받았으며, 초평동 부녀회에서 먹거리 장터 운영을 통해 발생한 수익의 일부를 관내 사회적 약자에 대한 복지사업에 활용할 예정이라는 점에서 의미를 더하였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 기자였습니다.